내일 출근 가능합니다. 어, 뭐 한 두세 시까지만 자면 충분해요. 그리고 이제 아침 여섯 시 반에 일어나나? 남들보다는 훨씬 낫죠. <clears throat> 유튜브 업로드 중이라 또 송출 상태가 안 좋을 수도 있어요. 아, 켜져라. Good. 흔들흔들. 세븐 데이즈 투 다이 시작해볼까요?
Speak quickly.
그래. 야, 너 퇴근하고 보니까 너도 반갑다, 야. 수염이 정감 가는데? 어, 혹시 어, 바뀌었나? 안 바뀌나? 아, 안 바뀌네. 아, 바뀌었네. 바뀌었네. 위대한 강도 칠 권 일 권?
I got better things to do than stare at the likes of you.
안 바뀌었나? 위대한 강도 일 권 칠 권. 위강 일 권 칠 권. 위, 위대한 강도? 아, 여기 있구나. 바, 안 바뀌었구나. 어, 안 반가워 갑자기. 자, 우리가 뭘 하고 있었느냐 하니까 게임 시간으로 오십일 이십 시. 오십일 이십 시? 음, 오십일 이십 시? 시간이 좀 애매하네. 어떡하지? 얘 뭐지, 얘? 얘가 퀘스트. 아, 가지고 오기구나. <clears throat> 가지고 오기는 밤에도 할만하니까 일단 가볼까요? 응. 가보자. 그래, 문 닫고. 오늘은 피곤하니까 좀 쟤한테 잘해주자. 문도 닫아주고. 아, 나 게임 문명 생겼습니다. 문명. 문명 파이브. 개 재밌어. 이따가 열한 시에 끝나면 닭발 시켜서 닭발에 소주나 한잔 해가지고 문명이나 할까? 악! 퇴사각? 벌써? 나 아직 월급도 못 받고 있는데. 벌써 퇴사각은 좀 그렇고. 오래 해야죠. 그러니까 이게 <clears throat> 뭐 자리가 잡히면 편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아침에 뭐 이제 다른 사람들보다 좀 일찍 끝나잖아요. 뭐 일찍 가는 거긴 맞는데 한 네 시에 퇴근하면은 그래도 뭔가 자율적인 시간이 좀 많다고 느끼지 않을까? 그럼 이제 문명하는 거지. 개꿀이야.
응, 거의 다 왔네? 아, 나 또, 또 이게 회사 다니니까 또 사람이 되게 친절해지네 또. 아, 참. 왔어. 편지 있나? 아, 종이. 야오. 보자. 뒤로 좀 땡기고, 마이크 좀 뒤로 땡기고. 아, 벌써 토세 했더니 레벨 십, 삼백십오예요? 나보다 높네? 아, 나도 투오세 해야 되는데? 큰일 났네. <clears throat> 트오세도 근데 이제 루기 피기 같은 거 좀 할 수 있나요? 사람들 막 오비, 오디 피고 놀던데? 근데 오디 핀 거 좀 보니까 별로던데? 강철 투구? 레벨 이짜리? 강철 투구? 잠깐만. 헉? 철제 투구? 어떡하지? 아, 놀이 좋죠. 힐링하긴 좋지. 자, 강철 투구 레벨 일이면은 슬롯 하나잖아요. 그럼 얘랑 얘 둘 다 못 따네? 일단 챙길까? 어, 너 가져와봐. 하나네. 갈자. 갈고. 단조강. 현질, 그치. 종이 일단 버려. 스코프? 스코프. 단조철. 단조철도 일단 갈죠. 단조철 일단 갈고. 죽여. 캬, 나도 지금 저렇게 만들고 싶은 사람이 한 명 있는데. 상상으로만. 과연 유리병 버리죠. 버려. 아, 나 퀘스트 받았나? 잠깐만. 오토바이 갔다가 넣을 것 좀 넣읍시다. 퀘스트 받, 아, 받았구나. 에에에에. 어, 여기 애들 왜 이렇게 많아? 밥이다. 밥. 경험치다, 경험치. Good. 아주머니. 튼튼하시죠? 두개골이.
근데 살찌면은 아니다, 좀 그런가? <clears throat> 아니 근데 진짜 그냥 개인적으로 궁금한 건데, 뚱뚱한 사람이 충격을 입으면은 내장이 좀 더 보호가 될라나? 안 되겠지? 아니 그냥 그냥 궁금해서. 그럴라나? 아니겠지? 그렇지 않을까? 약간 뽁뽁이 같은 거 아닐까요? 뽁뽁이? 뽁뽁이 같은 역할을 하는 거지. 아니 그 저 아줌마가 자주 나오니까 또 궁금하긴 하네. 요즘에는 회사 다니다 보니까요, 그냥 걔 잡생각을 해도 더 재밌어. <laughs> 옛날에 이제 공부해도 벽 보는 게 더 재밌잖아요. 천장 보고. 그냥 이상하게 그 바닥에 있는 그 엄마한테 혼날 때 그런 거 있잖아. 어렸을 때 엄마한테 혼날 때 그 <laughs> 바닥에 있는 이거 무늬, 이거 무늬에서 이제 사람 모양 막 이제 강아지 모양 막 그런 거 찾고. 아, 나 점프 엄청 높게 하네. 그거 찍었지? 왜 그랬을까요? 근데 진짜. 근데 그 다음부터 엄마한테 혼난 적이 거의 없어. 나이 먹으니까. 와우, 고기 스튜 레시피. 삶은 고기 레시피. 오케이. 왜 그랬을까? 요즘에는 <clears throat> 약간 그거죠. 막 이제 나이 먹고 나니까 아, 막 어릴 때랑은 다르게 엄마하고도 의견 충돌도 좀 있고. 나도 할 말은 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약간 좀 그런 거 있잖아. 우리 부모님들 좀 요즘 세상이 너무 나쁘니까 막, 아, 저러면은 좀, 아, 좀 사기꾼들 같은 애들한테 당할 수도 있는데, 나 그러니까 막 나도 좀 엄마한테 쓴소리도 좀 하고 막 그렇게 되더라고. 돈도 빌리고. 가장 큰 차이점이죠. 이제 아들하고 엄마 사이에 돈 빌려주고 돈 빌리는 게 생겼어. 그지? 얘들아? 어? 에이케이 레벨 사짜리? 내가 오짜리잖아. 가라. 어? 야구방망이네? 레벨 사짜리? 어? 나 레벨 사짜리인데? 일단 가져오자. 어, 고양이 지금 울, 울죠. 고양이가 지금 울어.
아, 나 지금 저기, 예, 옷자리 있죠, 옷자리. <clears throat> 아, 나 지금 룸메가 방에 같이 있거든. 기침해. 어디 감기 걸렸나봐. 아, 옆에 많이 아프냐고요? 아, 그렇게 아픈 건 아닌 것 같아. 카우보이 부츠? 대기열 일 분 십사 초. 아, 환장하네. <clears throat> 아, 또 그리고 뭐야, 왜 없는 척해. 너 되게 반갑다. 안 죽었구나. 우리 집에도 이거 있거든요. 빨래걸이 됐어. 내가 어느 정도는 했었는데 안 하게 되더라고요. 피곤하니까. 그냥 집에 있으면 또 집에 있는다고 안 해. 어차피 내일 할 건데 이지랄하면서. 안 한 지 한 지금 한 석 달 됐죠? 아, 양말걸이? 아, 그래도 돈 주고 사는데 쓸 데는 있으니까 다행이네요. 그래도. 어, 스테로이드? 아, 해파리 같은 거. 그거 저희 집에도 두 개 있습니다. 양말 넣는 해파리. 공감. 씨. 양말 거는 해파리 누가 개발했을까요? 나 어렸을 때는 양말 거는 해파리가 진짜 싫었다. 그러니까 약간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좀 간지가 안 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어렸을 때 드라마 같은 거 너무 많이 보여주면 안 돼. 그러니까 드라마에서 맨날 막 부자들 막 좋은 집 살고 막 그런 것만 보여주니까 양말 넣는 해파리가 너무 싫은 거야, 어렸을 때. 근데 요즘에는 집 좁은 거 생각하면은 양말 거는 해파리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죠. 이거 언제 가냐? 삼 초? 진짜 막 뭐라고 해야 되지? 나이 먹고 있는 게 좀 느껴진다고 해야 되나? 마인드에서 차이가 조금씩 생기죠? 집에 지내 사냐고요? 아, 신발이랑 양말이 너무 많다고? <laughs> 맞아. 우리 엄마 맨날 하는 소리 있었는데. 그 어지르는 사람 따로 있고 치우는 사람 따로 있냐고. 어!
아, 집에 우리 집도 많아요 신발. 왜 그런지 모르겠어. 근데 막 그런 신발 되게 많아. 그 다 터진 거. 다 터졌는데 왠지 버리기가 귀찮아요. 나 너무 피곤한가. 막 거미가 뛰어도 아무렇지가 않아. 와, 나 점프력 보소. <clears throat> 유리단지 버리고요. 커피 하나 먹자. 커피 하나 먹고 녹색 트로피 갈고, 아, 돈 갈고, 음, 방망이, 기관총, 그리고 어, 녹대. 어, 그러니까 파크로 엄청 좋네요. 파크로 몇 개 더 찍고 싶다. 근데 지금 스킬 포인트가 없겠지 아마. 내가 요즘에 우리 직원들한테 막 세뇌교육 시키거든요. 맨날 만날 때마다 아, 야, 니들 진짜 좋겠다, 막 니네 진짜 좋은 사람 만나서 좋겠다, 막 그러면서 나를 막 <laughs> 저기 하고 있어. 아, 웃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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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나가서 만날 때마다 아침 저녁 인사할 때마다 아, 좋으시겠어요, 좋은 팀장 만나서 막 그러고 다녀요. 근데 맞거든. 아, 이게 턴집인데, 아, 이게 털었었어요. 털었는데 어, 강화칼날 개조도면 굿. 털었었는데 내가 이제 좀 오래 안 오다 보니까 이게 그 리스폰이 된 것 같아요. 리젠이 됐나봐요. 계세요? 안 계시고요. 네. 아, 근데 큰일 났어. 지금 유튜브에다가 제가 어제 새벽에 동영상 다섯 개인가 여섯 개 올리고 출근하고 지금 집에 들어왔거든요. 근데 하나가 올라갔는데 그것도 순서대로 올라간 게 아니라 맨 마지막 게 먼저 올라갔어. 아, 환장할 것 같아. 스트레스 받습니다. 인터넷. 아, 진짜 에스케이 진짜. 굿. 없네. 화려한 변기, 썩은 물. 어, 챙기죠? 사땅깡통? 사땅, 사탕깡통. 어, 지붕이 있잖아. 사땅깡통.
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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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맵집 봐. 와, 이 새, 아, 이, 이 녀석 죽으면서 막 총알 다 막아주는 거 봐. 소름 돋네? 또 있나? 아, 그것도 해야 되는데. 그거, 그 클립 짜주신 거, 그거 빨리 다운받아서 그거 올려야 되는데. 아, 내일 그거 할까? 내일. 아, 나 내일 엄청 바쁜 날이라 또 방송 못 킬 것 같아. 오! 매그넘! 레벨 삼짜리. 개꿀? 아, 테이프? 갈어. 못 가네? 대기열 또 부족해? 옌병. 이거 뭔데, 이거? 음. <clears throat> 매그넘 레벨 삼짜리. 가짜. 제발. 아, 클립 따는 중이었다고? 사땅깡송? 감사합니다. 클립 얼른 다운로드 받아야겠다. 시간 지나면 지, 지워지거나 그런 건 없겠죠? Good. 아, 영상이 만료된 거래요. 그렇구나. 그런 게 있구나. 이제 나가, 아니다. 지하 털었지? 그럼 나가죠. 나가고 가져오기를 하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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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clears throat> 아니, 얼마 전에 회사, 그러니까 내가 한 번은 일만 바빠서 방송을 못한 게 아니라, 그러니까 거기를 재입사를 하니까 같이 일했던 뭐 이제 형들하고 술자리가 생긴 거예요. 근데 이제 술 막 먹다가 그 내가 그때 얘기했나? 이 형들이 그러니까 몇 개를 본 거야, 유튜브에서요. 아, 술 한 잔 먹었어. 그때 이제 늦게 퇴근하고 늦게까지 술 먹었었던 거예요. 그래 어차피 뭐 방송은 못 켰었고. 근데 이제 봤더라고. 근데 이제 이거 더 키우는 게 더 빨라, 빠를 텐데 왜 이제 들어왔냐 막 그런 얘기를 농담으로 막 하는 거야. 그래서 잠깐 고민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아, 진짜인가? 막 그러면서. 나 그런 거에 귀 되게 저기 하단 말이에요. 귀가 너무 얇아. 그럴 걸 그랬나? 아, 진짜 괜히 그랬나?
그러면서 내일건을 일단 챙겨두고. 아, 이거 좀 쏴볼까? 저번에 쏴보긴 했는데. 크, 간지. 크, 간지. 멋있죠? <clears throat> 아, 그래도 입사했는데 새로 만난 사람들이 착해서 다행입니다. 아이, 뭐 차가 생겼잖아. 손전등, 유카시앗, 따요. 가져오기잖아, 가져오기. 보나마나 뭐 지하나 옥상에 있겠죠? 근데 차가 왜 이렇게 퀄리티가 낮아졌지? 나 혹시 뭐 성능 낮춰놨나? 뿅. 자네 더미. 돈. 아, 쓰레기까지 리젠되네? 개꿀이다. 됐고. 점프. 아, 이거 캐갈 걸 그랬나? 캐자. 가만히 들어왔으니까. 아니다, 귀찮아. 숯불 그릴. 썩은 고기. 아씨, 라디에이터, 씨. 일단은 오토바이로 다시 가죠. 아, 그러니까 치트 찾을까봐 또 걱정입니다 또. 아, 근데 어쨌든 나중에 치트 써야 되니까. 지금 뭐 치트 안 쓰고 컨텐츠가 많이 남아있을까요? 솔직히 그 대물이 나올 때까지만 기다리면 별거 없을 것 같아서 좀 무섭네. 헤드라이트. 지하부터 가볼까요? 아, 별거 없는 게 아니라 컨텐츠가 날아간다고? 농장 다 터지고. 근데 궁금한 거 있는데 대... <gasps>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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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컨텐츠 터질 뻔했다. 뭔데? 아니, 컨텐츠 진짜 터질 뻔했다. 씨. 땅. 어, 있는 거죠? 필요 없죠? 어, 잠깐만. 이거, 이거 까지 마봐, 까지 마봐. 이거 왜 이렇게 효율이 좋지? 왜 마이너스 일밖에 안 돼? 레벨 일짜리인데? 나 지금 뭐 입고 있어요? 강철다리 사짜리인데? 아니, 얘 성능 왜 이렇게 좋아?
나중에 군용 갑옷으로 바꿀까? 일단 없애죠. 조용히 해, 조용히. 그 대머리 아까 얘기하던 거 까먹었다. 그 대머리 잡으면, 아니 대머리가 터지잖아요. 그러면은 그 바닥도 같이 꺼져요? 아, 바닥이 같이 꺼진다고? 와, 이거 개쎄네 이거. 아, 바닥도 데미지 입는구나. 맞지? 와, 이거 짱이다. 여기다가 소음기 달면 어떻게 되는 거지? 짱. 짱. 오케이, 찾았죠? 단조철 갈죠. 일단 갈죠. 대기열이 부족해? 혹시 라디에이터 갈고 있니? 아, 터질 때 데미지가 몇 천이에요? 아, 그럼 지금 나름대로 그 뭐지? 뭐라고 하죠? 그 벽에다가 막 보강해놓은 거 은근 별거 아니네요. 지금 우리 집 벽이 칠천짜리니까 큰일 났구만. 대머리도 나도 이제 곧 나오지 않을까? 에틸알콜? 수상하죠? 수상하기만 했죠? 아, 최대한 대머리를 안 터지게 해야 되는구나. 뭐야? 야야야야야야야야. 아, 나 지금 문 까고 있었구나. 아, 미쳤나봐.